난 블로그에서 봤어.
아, 이렇게 돼 있구나. 지나갈 뻔했어, 그냥. <laughs> 어디로? 2층인가?
어, 위에.
되게 신기하다.
저거.
여기 겉에를 안 했구나, 아무것도. 저기로 옮길까? 그럴까?
다시 사라졌어. 뭐지? 다시 온대.
미터 다음이 인도 위로 올라서시고 카드나 현금은.
봐봐. 그래? 저기 멀리 보이는데 안 보이네? 아, 이렇게 깨질 수는 보이긴 보인다.
근데 뭔가 달 같지 않은. <laughs>
약간 <laughs> 우리 생각보다 많이 안 먹고 다니는 것 같아.
우리?
여기도 되게 예쁘다.
어디? 아, 맞아. 여기 그거 유명해. 막 가고.
근데 오, 닭발? 이것만으로도 배가 부를까 모르겠다.
하다가 아니면 주먹.
나 지금은 되게 좋아 보이는데 막상 내일 아침 편집하려고 보면은 <laughs> 다 흔들려 있는 거 아니야?
이번 정류소는 춘천중학교입니다.
<laughs>
다음 정류소는